낚시로 최고이죠. 이제 바닥에 있으니까 이거를 68m 바닥까지 내린 후에 거기서 이제 한 10m나 한 20m 정도 감아 올린다고 생각하면 돼요. 천천히.
제가 한번 낚아보겠습니다.
누굴 낚습니까? 뭘 낚는데요, 갑자기? 뭘 낚습니까, 오늘?
오늘 다금바리 한 마리 기대해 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저녁 매운탕 기대합니다. 오!
아, 이렇게 얘를 이렇게 내리면은 밑으로 하강. <laughs>
오, 내려가는데요?
내려갑니다. 선장님 우리한테는 저쪽이 좋다고 해놓고 <laughs> 본인은 여기 사시는데요? <laughs> 저희 경계하시는 건 아닌지.
낚싯대를 그 오른손잡이시잖아요.
네. 네네.
이렇게 잡으시는 게 편해요.
아, 이렇게. 아, 이렇게.
이렇게.
여길 잡아야 되는 거예요?
딱 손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
아, 네네.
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.
이렇게.
오케이. 해서 릴을 이렇게 감싸주시면 해서 쭉.
아, 얘로 이렇게? 얘로 이렇게 잡아.
아니, 막 무거운 느낌 아닌데, 이게 조류가 움직일 때마다 좀 얘가 좀 땡기는 느낌인 거야.
걔가 확실히 물은 게 느껴져? 무거워?
계속 나를 모르는 느낌은 아니고, 얘가 이렇게 했다가 파도 같은데, 그냥 파도처럼 이렇게 지금 땡기고.
아. <laughs>
오, 자세 좋은데? <laughs>
오.
오지.
오오오오, 엄청 조그만데?
조금 더, 조금 더.
오, 와!
오케이.
오!
와. 오, 빨간 거.
오!
저기 참돔이죠? 와, 아니에요?
참돔 아니에요.
저 뭐예요?
시다이라고. 참돔 친구예요, 참돔 친구.
아, 되게 예쁘다, 근데.
오, 신기하다.
되게 처음.
대박.
아,
오!
우와.
고기 들고, 고기 들고
아니, 들으라고요?
<laughs>
왜 들어, 내가?
오, 걔가 그 라인을 내가
네.
신기하다. 누가 막 이렇게 손으로 걸어놓은 것 같아. 저런 게 살아있다니.
아, 장난감 같은데?
그러니까 살아있는 게 신기하네. 아하, 그냥 드는 게 아니라 예의를 갖춰서 드네.
아. 오!
아싸가.
어떻게 숟가락만 얹은 느낌이 어떠신가요?
아니, 되게 조의 영역이 생각납니다.
<laughs> 어?
조의 영역 아십니까?
조회 영역?
오!
와, 씨.
형, 사진 찍어주세요.
알았어, 알았어. 선장님이 잡고 <laughs> 강철이가 <laughs> 잡아 올린 참돔 친구를 만나봤습니다.
아, 엄청납니다.
근데 비린내가 엄청나는데 <laughs> 여기 앞에 이빨 4개도 있어. 잡으면 무나?
아니, 나는 좀 장난감 같아.
배도 독특하고 되게 예쁘다, 근데 색깔이.
뽀뽀 한번 하실까요?
너? <laughs> 지금 복어를 잡아 올렸습니다.
오, 예, 엄청.